사투리 쓰냐고요? 살짝? 네, 제가 실제로 사투리 쓰는 지역에서 살진 않는데요. 제가 고등학생 때 기숙사 생활을 했었는데 그 기숙사에 사투리 쓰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가지고 다양한 지역의 사투리를 이거저거 조금 조금씩 습득하다 보니까 짬뽕 사투리가 되었어요. 나 약간 웃긴 사투리 같은 것도 가능함. 근본 없는 사투리 맞음. 정확해. 사투리 쓰고 있잖아요. <laughs> 아니, 어처구니가 없네. 뭐요 그게. 몰라. <laughs> 나도 어디 사투리인지 몰라. 그래서 심지어 어떤 지방 사람들이 내 말 듣고 나서 사투리 쓰시네요? 하고 나서 아, 어느 지방이지? 하면서 막 추론하는데 내가 멍 때리다가 저 안산 사람인데요. <laughs> 이러면 안산에 사투리가 있어요? <laughs> 없죠. 그럼 왜 사투리 쓰세요? 그냥 친구가 사투리 써서 옮았어요. <laughs> 약간 그런 거. 아니, 근데 물론 경기도에도 사투리 쓰는 지역이 있어요. 왜냐면 경기도 저거기 윗지방에 포천 막 이런 데는 거기도 경기도긴 경기도인데 아무래도 지역이 외졌다 보니까 사투리 쓴단 말이야. 그래서 경기도도 지역 by 지역이긴 한데 일단 안산은 사투리가 없거든요, 딱히. 사투리는 없는데 말투는 있지. 약간 안산 사람들이 특유의 껄렁한 말투가 있어. 이거 아마 여러분들 안산 살았던 스트리머들 방송 몇 명 봤다면 느끼실 텐데 안산 사는 사람 특유의 약간 껄렁한 말투가 있긴 하거든요. 일진 바이브. 음. 그래서 뭐 약간 좀 애매해. 침착맨님도 그렇고. 아, 뭐지? <laughs> 약간 뭔가 애매하게 말을 끝을 약간 땡기듯이 말하는 게 있음. 전라도 사람들이 이주해와서 만든 도시라 전라도 사투리가 섞여있다고. 아, 진짜? 처음 알았어. 해달라고요? 못해요. <laughs> 못해요. 오케이, 못함. 뭘로?